적반하장이라는 사자성어가 생각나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다면 바로 시댁이었습니다. 결혼 전부터 시댁에 비해 기운다며 친정까지 탐탁지 않게 여겼는데 결혼하고 나니 기다렸다는 듯이 시댁 식구들은 저를 은근히 무시하며 함부로 대했습니다. 저는 남편과 함께 직장 생활을 하면서 시댁의 생활비까지 보탰는데 시어머니는 늘 부족하다며 불만이 컸습니다. 한창 행복해야 할 시기인 신혼부터 이러니 남편에게 중재를 요청해보았지만 남편 역시 시댁 문화를 배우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라며 전혀 관여하지 않았습니다. 신혼 초. 얘야, 이번 달에 김치냉장고 드린다고 내가 말했잖니. 그런데 저번 달과 똑같이 생활비를 보내면 어떡하니? 어, 어머님, 집에 냉장고에 김치냉장고까지 있는데 또 사시려고요? 원래 이런 것은 결혼 전에 여자 측에서 다 해주는데 내가 너를 생각해서 미뤄뒀던 거야. 고작 김치냉장고 하나인데 설마 아깝니? 제 카드로 지난번 옷도 구입하셨던데. 그건 네가 편하게 쓰라고 준 카드잖아. 솔직히 금액도 몇백밖에 안 돼서 나름 저렴한 걸로 몇 벌 사고 네 시누이도 입을 만한 게 없어서 한 벌 해줬다. 미안하구나. 올케, 그렇게 안 받는데 쫀쫀하다. 결혼할 때 서로 예물도 안 받는 집은 우리 집밖에 없어. 우리 엄마가 워낙 착하고 양심적이니까 그냥 몸만 받아준 거지. 그런 소리를 왜 하니? 아무튼 김치냉장고 오래되고 공간이 좁아서 김치 한번 담그면 끝이다. 그리고 이 집에 나만 사니? 사놓으면 너희들 좋아하는 김치도 넉넉하게 담궈주잖니. 저희도 김치냉장고 없어요, 어머님. 내가 못 사게 했니? 너 월급 받아서 뭐 했니? 그리고 우리 아들 월급도 네가 관리한다며? 지금 네가 번 돈으로 시댁 생활비 조금 보탠다고 생색이니? 나 참 더러워서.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우와, 올케. 은근히 대드네? 이런 말 듣고도 우리 엄마가 너무 착한 거지. 김치냉장고 바꾼다고 말했다면서. 그럼 알아서 더 보태서 보내야지. 안 그래? 올케? 아가씨, 그게 아니고요. 이번 달은 물 건너갔으니 다음 달에 바꿀 테니까 알아서 더 보내라. 참, 적금은 잘 넣고 있지? 우리 아들이 번 돈은 다 적금 넣어야 한다. 솔직히 둘이 살면서 돈 들어갈 일이 뭐가 있니? 집도 전셋집에서 사는 주제에. 전세금도 준택이가 더 내잖아. 올케 살림 잘하고 있는 거 맞지? 열심히 모으고 있어요. 언젠가 내가 적금 통장 확인할 테니까 거짓말할 생각 말아라. 아가씨도 직장 생활 하시는데 보태고 계시죠? 어머 어머, 엄마, 옳게 하는 말 좀 봐. 그동안 네 시누이가 번 돈 우리 집에 보탰다. 그리고 앞으로 결혼할 애인데 너희가 보태준다는 말은 못할 망정 보태고 계시죠?
남들이 보면 우리가 너를 힘들게 하고 돈 뺏는 나쁜 가족이라고 하겠다? 다 같이 잘 살자고 이러는 거 아니니? 어머님, 그게 아니고요. 시끄럽다. 이래서 형편 맞는 집안끼리 결혼하는 건데 머저리 같은 녀석이 여자에게 홀랑 빠져서는. 그래서 예전에 사귀던 그 애가 더 낫다고 했잖아. 돈도 많고 애교도 많았잖아? 그럼 뭐 하냐? 다 끝난 일인데. 얼굴 반반한 것에 반해서 선택하는 꼴하고는. 너 계속 앉아있을 거니? 반찬 담궈야 가져갈 거 아니야. 네, 준비하겠습니다. 내가 전생에 뭔 죄를 졌길래 저런 것을 얻어서는. 저에게 그나마 행복한 시간이 있었다면 신혼여행이 전부일 정도로 부부만의 생활이 거의 없었습니다. 직장인으로 야근도 할 수 있고 개인적인 약속도 있지만 주중이든 주말이든 시어머님의 부름에 달려가야 할 정도로 저는 그저 식모나 다름없었습니다. 주말. 엄마가 오늘은 오지 말래. 우리 마눌님 자유부인 되셨네. 왜? 무슨 일 있으시대? 엄마는 동네 아줌마들하고 산행 가고 누나랑 동생도 약속 있다고 집에 아무도 없대. 아, 정말? 아, 너무 좋다. 우리 집 안 가는 게 그렇게 좋냐? 나 결혼하고 매주 갔고 주중에도 어머님이 부르시면 무조건 간 사람이라고. 시어머님이 부르면 며느리는 당연히 가야지. 그런 자기는 왜 안 가냐? 주중에는 바빠서 그런다고 해도 주말에도 가끔 가잖아. 결혼 전까지 지겹게 살았던 집이다. 나도 내 집에서 좀 편하게 지내자. 자기 마누라도 그러고 싶어 한다는 생각 안 해봤어? 아, 몰라. 귀찮아. 어머니 김치냉장고 사고 싶으시대. 자기 돈 좀 있어? 내가 돈이 어딨냐? 월급 타면 다 너한테 주잖아. 그리고 우리 엄마가 그러는데 생활비 너무 적다고 은근히 서운해하시더라. 다음 달부터 더 드려. 돈이 어딨어. 전셋집 대출금에 생활비에 적금에 내 월급 절반이 어머니 생활비 보태드리는데 그것도 적으시대? 그럼 어떡하냐? 아버지 돌아가시고 누나랑 동생도 생활비 보탰어. 이제 내가 결혼했으니까 보태드리는 건 당연하고 좀 더 드리자는데 뭐가 불만이야? 나 결혼 후 우리 엄마한테 용돈 한 번 안 드렸어. 알아? 또 시작이다. 우리가 기반이 잡히면 내가 어련히 알아서 드릴까. 그리고 처가 식구들은 다 결혼해서 장모님도 크게 쓸 돈 없으시잖아. 누가 그래? 우리 엄마도 돈 필요해. 알았어, 알았어. 내가 다 잘못했다. 아, 맞다. 자기 결혼 전에 분양받은 아파트 시세 좀 올랐지? 그건 왜? 아니, 엄마한테 너 분양받은 아파트 있다고 했더니 이번 전세 끝나면 신혼집으로 가면 되겠다고 해서 우리 언제 들어가는 거야? 그건 내 집이야. 그래, 네 집이야.
그래서 어디 전세라도 주게? 그냥 우리가 들어가 살자. 엄마도 그게 좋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우리 아기 태어나면 이 집보다는 그 집이 넓고 좋잖아. 주변 인프라도 잘 조성되어 있고. 내가 알아서 할 거야. 당신은 신경 쓰지 마. 엄마도 다 안 마당에 그냥 들어가면 되지. 뭘 그렇게 까다롭게 굴어. 자기, 혹시 집값 오른 것도 말씀드렸어? 아니. 절대 말하지 마. 말하면 나 집 나간다. 나 계획 있단 말이야. 우리 신혼집은 지금도 충분하니까 내 집에는 신경 끄셔. 맞습니다. 대학 들어가자마자 청약통장을 만들어서 결혼 전까지 부어서 분양을 받게 되었습니다. 평수도 삼십 평대로 꽤 넓고 한창 개발 중인 동네로 분양가도 심심치 않게 오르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연애할 때 우연히 알게 되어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나몰래 시어머님에게 말씀드렸다는 말을 듣는 순간 알 수 없는 불안감이 엄습해왔습니다. 무력이 많은 편인 시어머님이 아신 이상 그냥 넘어갈 리 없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엄마, 내가 분양받은 아파트 엄마가 들어가 살래? 싫다. 내 집 놔두고 왜 들어가 사니? 너희들 안 들어갈 거야? 내 집인데 미쳤어? 누구 좋으라고? 너 결혼할 때 못 해줬는데 이렇게라도 예쁨 받으면 좋잖아. 내 월급 절반이 시댁에 들어가는 거 몰라? 절대 안 돼. 내 맘대로 할 거야. 고집은 사돈 성격이 깐깐해 보이던데 힘들게 안 해? 왜 안 해? 주말마다 식모 노릇에 주중에 툭하면 불러내서 미치겠어. 시대의 가풍이라는 게 있잖아. 깐깐한 시어머님들이 살림은 똑부러지게 잘 가르쳐준다고 하더라. 군말 말고 잘해드려. 내가 죄인이야? 뭘 잘해. 시어머님도 문제지만 시집 못 간 시누이가 더 얄미워. 시누이까지 너 힘들게 하니? 사사건건 시비야. 노처녀 히스테리도 아니고 자기가 번 돈은 사치하는데 다 쓰면서 생활비가 적네 마네 하면서 시어머님이랑 짝짝꿍이 맞아서 볶는데 죽겠어. 네 남편은 뭐하고? 신경도 안 써. 그냥 알아서 하라 이거지. 맞다. 엄마. 응? 글쎄 남편이란 남자가 자기 엄마한테 나 결혼 전에 분양받은 아파트 이야기했어. 그게 왜? 기분이 이상해. 뭔가 터질 것 같단 말이야. 지레 짐작하지 마. 사돈 그렇게 경우 없는 인사는 아니더라. 엄마가 안 겪어봐서 그래. 은근히 우리 집안 무시도 많고 나를 무슨 식모대하듯 하는데 나 진짜 스트레스 많아. 일도 많아 죽겠는데. 그래서 아파트는 어떻게 할 건데? 전세로 넘길 거야. 지금 살고 있는 전셋집 계약 끝나면 대출금도 끝나니까 좀 더 넓은 데 알아보고 이사할 거야. 그 집은 있어도 모른 척 할 거야. 그게 네 뜻대로 된다면 얼마나 좋겠니? 엄마!
남편과 보낸 한 달 후. 어머니, 저 왔어요. 어머, 어서 오너라, 아가. 아, 왜, 왜 그러세요? 아, 김치냉장고는 제가 골라서 보내드렸는데 마음에 드세요? 그냥 최신형이라고 해서 그냥 샀는데. 그럼 아주 마음에 쏙 든다. 넌 어쩜 그렇게 보는 안목도 좋니? 역시 집에서 살림만 하는 여자들과는 달라. 오늘따라 왜 저래? 무섭게. 아가씨는요? 주말에 집구석에 있겠니? 아휴, 언제 결혼할 건지 걱정이다, 걱정. 그이는 바쁘다고 해서 같이 못 왔어요. 우리 며느리만 오면 되지. 그놈이 뭔 상관이야? <laughs> 너 결혼 전에 아파트 분양받았다며? 그때보다 시세도 두 배나 뛰었다고 하던데. 그럼 그렇지. 어쩐지 잘해주시더라. 니들 곧 전세집 계약도 끝나고 하니 그 아파트를 신혼집으로 살면 되겠다 싶더라. 평수도 넓고 앞으로 아기가 생기면 넓은 집이 필요하잖니? 미리 들어가서 살림도 익히고 또 아니? 아파트 값이 더 오를지. 그러면 진짜 편하게 사는 거야. 그 집은 제 집입니다. 집 문제는 그이랑 끝낸 상태입니다. 들어가기로? 잘 생각했다. 역시 우리 아가가 생각이 깊어. 상견례 할 때도 참하고 조신하더니 내가 사람 하나는 잘 봤지. 그래, 언제 들어갈 거냐? 저희는 아직 돈이 부족해서 그냥 전세로 지내고 그 집은 남에게 전세 줄까 해요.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왜 남에게 줘? 어머님, 그 집은 제가 대학 때부터 청약 부어서 당첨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염려하지 마세요. 그렇게 말하면 나 서운하다. 너 결혼할 때 해온 것도 없어서 내가 다 눈 감아주고 받아들였다. 둘이서 열심히 하면서 행복하면 그만이다 생각하면서 허락했다. 네, 그러니까 저희들이 알아서 잘 살겠습니다. 내가 그 아파트 달랬니? 그냥 너희들 편하게 그 집에서 편하게 살라는 게 뭐가 나쁘니? 물론 지금은 네 집이지만 들어가서 잘 살면 되겠다는 내 생각이 틀리냐? 그러니까 결혼 전에 마련한 제 집이니까 제가 알아서 처분하겠습니다. 그렇게는 못한다. 신혼집으로 써라. 우리 형편에 너희들 집 사줄 돈도 안 되고 이렇게 집이 있는데 왜 안 사려고 해? 그것도 네 욕심이다. 난 허락 못한다. 어머님이 이러시는 거 좀 오버 아니신가요? 오버? 시애미한테 얘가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나 좋다고 하니? 니들 좋으라고 생각해서 한 말이잖아. 너 혹시 다른 꿍꿍이 있니? 무슨 말씀이세요? 다른 꿍꿍이라뇨. 친정에 갖다 준다거나 우리 아들 몰래 따로 돈 마련해서 뭐 하려고 하니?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다만 제 집이니까 제가 알아서 하겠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뭘 알아서 해? 우리 집 며느리가 됐으면 결혼 전에 벌어놓았던 돈도 함께 해야 하는 게 당연한 순리 아니니?
너 이제 보니 은근히 무섭다. 저희 지금도 잘 살고 있어요. 집 한 채 장만 못하는데 그게 잘 산 거야? 아니, 집이 있는데 이렇게 고집 피우는 너를 어떻게 이해해야 하니? 그저 지금 돈이 없으니 신혼집으로 살라는 게 문제니? 어머님이 억지를 부리시니까. 억지? 니들 편하라고 신혼집으로 하라는 게 억지니? 저렇게 집 놔두고 전셋집 전전하며 산다는 네가 더 억지 아니니? 더는 말 안 하마. 신혼집으로 들어가라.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남편이 말했다고 했을 때 그런가 보다 했는데 역시나 시어머님은 제가 분양받은 아파트 시세값까지 다 알아보고 신혼집으로 사라고 했습니다. 물론 신혼집으로 살 순 있지만 저는 그럴 마음이 없었습니다. 분양받고 집을 얻기 위해 잔금까지 모두 제 돈으로 해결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내 집이고 만일을 위한 유일한 보험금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 후로도 시어머님과 남편은 끈질기게 신혼집으로 하자는 말을 해왔고 저도 어느 정도 마음이 흔들리긴 했습니다. 아들, 어째 마음이 흔들린 것 같니? 응, 전셋집 대출금도 다 갚아가니까 조금 흔들리는 것 같아. 자기도 여기저기 집 알아보는데 돈이 부족하니까 생각이 바뀌는 것 같아. <laughs> 내 그럴 줄 알았다. 엄마가 왜 좋아해? 나도 짜고 이러니? 너희들 집 걱정 덜고 앞으로 집값 오르면 마음이 편해질 거잖아. 그것만이 아닌 것 같은데. 우리 여사님 또 무슨 꿍꿍이실까? 엄마한테 못하는 소리가 없다. <laughs> 그나저나 어떻게 돈을 그렇게 모았을까? 그러면서 왜 그렇게 없는 티를 내고 살았다니? 그런 줄 알았으면 결혼할 때 엄마가 좀 도와줬지. 엄마, 와이프 싫어했잖아. 가진 거 하나 없이 몸만 와서 속상하다고. 아니, 그때는 너무 구질구질하단 생각이 들어서 그랬지. 그리고 아니한 말로 내 아들이 아깝다는 생각에서 미워했지. 면회를 하기 전에 사귀던 아이는 돈도 많고 그랬잖니. 그년 말도 하지 마. 나랑 사귀면서 다른 놈까지 만나면서 누가 낫나 저울질하다 나 차버린 거잖아. 양다리 하나 야무지게 걸었네. 나쁜 년이야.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너도 속 좋게 뭘 그런 걸 따지고 그래. 결혼해서 바람 피면 그때도 그렇게 말할 거야? 그런 끔찍한 말 하지 마라. 난 말 잘 듣는 며느리가 좋다. 그런 점에서 보면 지금 며느리가 확실히 순진하긴 하지. 그나저나 왜 불렀는데? 응, 다른 게 아니라 엄마가 여러모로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 방법뿐이라. 신혼집으로 들어가면 우리 아파트가 되니까 공동명의로 하자고 해라. 그래야 확실하지. 엄마, 아, 깜짝아. 앞으로 우리 집이 될 건데 공동명의 해놓으면 너도 안정적이지. 와이프한테 신혼집으로 쓴다는 조건으로 아무 짓도 안 하기로 약속했단 말이야. 약속은 깨라고 있는 거야, 이 녀석아. 잔말 말고 다음 주말에 집으로 함께 와. 공동명의 얘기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너는 그냥 잠자코 앉아있으면 돼. 그애 만만치 않아. 순진해 보여도 얼마나 계산적인 여자인데. 그래봐야 결혼한 여자야. 결혼했는데 이제 와서 이혼할 거야? 어쩔 거야? 난 못해. 그리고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잖아. 솔직히 자기 월급 절반을 시댁 생활비에 주는 여자가 어딨어? 엄마도 그만 만족해요. 나 좋다고 한 거 아니라고 했잖아. 공동명의 해놓으면 어디 못 가고 더 잘할 거 아니야. 여자들 자기 명의로 된 집 있으면 딴 생각 많이 한다. 나는 절대 그런 꼴 못 본다. 엄마, 지금 오바인 거 알아? 아이고, 우리 아들 며느리랑 어찌 이리 마음이 잘 맞는지. 여러 말할 것 없고 주말에 함께 와. 내가 알아서 다 할 테니까. 어휴, 주말, 아가, 내 생각이 어떠냐? <laughs> 음, 어차피 신혼집으로 살기로 했으니까 공동명의 하면 서로 안정적이고 좋잖니. 그게 말씀이라고 하세요? 왜 화를 내니? 자기야, 엄마는 당신도 알고 있었어? 아니, 얘기 들어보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그래, 우리 아파트 공동명의 하자는데 뭐가 문제니? <laughs> 우, 우리 아파트요? 당연한 거 아니니? 이제 결혼도 했으니 모든 재산은 공동으로 모으는 거니까. 우리 아파트가 되는 거 당연지사지. 암? 어렵게 마련했고 결혼 전에 받은 거니까 엄연히 제 집입니다. 자꾸 이렇게 말씀하시면 그냥 팔게요. 전세계약 끝나면 돈에 맞춰 외곽으로 나갈 생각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우리 아파트를 왜 네 마음대로 처분해? 그럼 공동명의 없던 이야기로 해주세요. 안 된다. 공동명의로 해서 함께 재산을 불려야 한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 저는 단호하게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어머니, 솔직히 제 아파트 집값이 두 배로 뛰었다는 거 듣고 이러시는 거죠? 자기야, 여태 말씀드렸듯이 제 집이고 처분도 제가 알아서 할 겁니다. 안 된다. 앞으로 네 시누이 시집 보내고 시동생도 장가 보내고 나면 이 집으로 마련해서 줘야 할 거 아니니? 그러니 우리 셋이 공동명의로 해서 함께 살아야 하지 않겠어? 저희랑 함께 사시게요? 그럼 홀로 된 시부모 그냥 버릴 거니? 네 남편이 장남이야. 당연히 함께 살아야지. 엄마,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네 마누라가 하는 말 듣고도 그러니? 나 참 기가 막혀서 공동명의 하나 해주는 게 그렇게 큰일이니? 어차피 네 집인데 이름만 함께 하자는 건데 너무 야박하다. 저는 그럴 생각 없습니다. 막말로 결혼했으면 너희들이나 나나 한 식구 아니니? 공동명의 하기가 그렇게 아깝냐? 네, 아깝습니다. 뭐? 너 말이면 단 줄 알아? 그래, 말이 너무 심하다, 자기야.
어머님, 이 집은 누구 명의입니까? 그야 내 명의지. 잘 됐네요. 그럼 이 집도 공동명의 하면 되겠네요. 그게 무슨 말이니? 내 집을 네가 뭔데 이래라 저래라 하는데. 어머님도 제 집을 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하시고 계시잖아요. 그러니 공평하게 이 집도 셋 공동명의로 하고 공동 소유하면 좋잖아요. 내 집은 어차피 네 시누이랑 시동생 결혼하면 비용으로 들어갈 건데 뭐하러 공동명의를 하자는 거야. 내 집은 절대 안 된다. 그럼 저도 절대 안 됩니다. 제 집이니까 제 맘대로 할 겁니다. 뭔 고집이 그렇게 세니? 꼴랑 집 한 채 가지고 유세하니? 네, 유세하는 중입니다. 어머님 이렇게 나오시면 저도 생각이 있습니다. 무슨 생각? 뭐 이혼이라도 하게? 네. 자기야! 너 아주 당돌하구나. 그깟 집 한 채로 이혼을 해? 어디 해봐라. 남들한테 물어봐. 결혼하면 재산은 모두 공동 소유하는 거야. 감히 어디다 대고 내 집이니 네 집이니 운운하는 거니? 어머니 명의로 된 이 집 먼저 공동명의하고 그 다음에 생각해볼게요. 공동명의로 하면 집값 오르고 서로 좋은 거 아니니? 왜 이렇게 답답하게 굴어? 어머님이 억지 부리시는 거죠. 앞으로 우리 손주 생기면 이 집은 엄마 집이야 이렇게 말할 거니? 그렇게 말할 수도 있죠. 저는 절대 공동명의 안 합니다. 그만해. 엄마 말이 뭐가 틀리다 그래. 당신 나하고 진짜 이혼하고 싶어? 뭐? 시애미 앞에서 못하는 소리가 없구나. 어머님 먼저 이 집 공동명의 해주세요. 이번에 전세계약 끝나면 다른 데 갈 곳도 없는데 여기 들어와서 살겠습니다. 어머, 어머! 저희 아직 아기 가질 계획도 없으니까 저희가 이 집에 들어와서 살겠습니다. 그러니 공동명의 해주세요. 아가씨 도련님 이제 결혼하면 이 큰 집 혼자서 감당하기 버겁고 어머님이 늘 말씀하신 적금도 더 많이 부어서 좋은 집으로 이사가면 그때 하겠습니다. 너 여태 그런 생각으로 살았니? 네, 전셋집 마련할 정도 버겁습니다. 저희가 어머님 모시겠습니다. 공동명의 해주세요. 엄마, 뭐 이런 게 다 있어? 아이고 머리야. 저는 당당하게 시어머님이 살고 있는 집을 공동명의로 해달라고 했고 남편과 시어머님은 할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쉽게 고집을 꺾지 않는 시어머님이 공동명의를 외칠 때마다 저 역시 굽히지 않고 시댁 집을 공동명의하자고 맞장구 쳐보니 이제는 시어머님이 공동명의 말이 쏙 들어갔습니다. 현재 저희 부부는 결혼 전 분양받은 아파트에서 신혼집으로 살고 있습니다. 그럼 공동명의를 해주었냐고요? 아니요. 제 명의로 된 집은 친정엄마 앞으로 돌리고 친정엄마 역시 저희에게 전셋집으로 빌려주는 조건으로 전세금을 받았습니다. 결혼 전부터 기운다며 한 푼도 도와주지 않고 은근히 시집살이를 시켰던 시댁 식구들 역시 이제는 오히려 제 눈치를 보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살면서 시댁과 더 많은 일들을 경험하겠지만 제 생각을 굽히지 않고 살 생각입니다.